안녕하세요. 박일령입니다. 네, 오늘은 제 십이 강이고요. 네, 오늘은 십일 강에 이어서, 어, 십이 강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들, 우리가 선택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것 중에 어, 대표적으로 이제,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사후세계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네. 여러분 사후세계가 있다고 믿으세요? 없다고 믿으세요? 네. 근데 이거는 개인의 생각으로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은 사후세계에 대해서, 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몇 가지 근거들로 사후세계가 과연 있다. 그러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나눠볼까 합니다. 사후세계는 있는가? 네. 사후세계가 있다는 쪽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전 세계 인구가 지금 현재 칠십오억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칠십억 정도로 생각하고 그 중에 그 종교인이요, 육십억이 넘습니다. 종교를 열심히 다녀서 뭐 어떻게 막 계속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종교를 알고 교회는 안 다니고 절은 안 다니더라도 그 안에, 자기 안에 종교를 가지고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우리 칠십오억 인구 중에 육십억이 넘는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이 그 중에는 이제 박사들도 있을 거고요. 뭐 아주 많이 다양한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들이 다 종교를 가지고 살아요. 자기만의 종교를. 그러면 왜 그럴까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사후세계가 있다. 이게 맞을 겁니다. 왜 맞을 겁니다 이러냐면은, 어, 죽어봐야 알잖아요. 그래서요. 그러나 나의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 없다를 생각하기 전에 오늘은요, 그런 세계가 만약에 있다면 칠십오억 중에 육십억 이상이 종교를 가지고 산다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사후세계는 있다. 네. 왜? 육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종교생활을, 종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사후세계가 있다고 다들 믿기 때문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되겠죠. 죽음은 선택할 수 없는 것이냐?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죽음은 선택할 수 없는 것인가? 아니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언제 죽을 것이냐? 이 날짜는 선택할 수 없어요.
죽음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뉴스나 이런 데 보면은 통계적으로 전 세계에 이렇게 통계하고 보면 자살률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죠. 네. 이거는 뭐냐면 죽음을 선택했다는 소리거든요. 자연사가 아니고 자살이니까 자기 스스로 죽었어요. 자기를 살해한 거잖아요. 네. 자기 스스로 자기를 살해한 게 자살이니까 그러면 죽음은 선택할 수 있어요. 삶도 미리 알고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네, 우리가 태어났잖아요. 앞선 강의에서 네, 제가 좀, 아, 좀 과하게 화도 좀 내고 <laughs> 하면서 부모와 자식을 다뤘는데 부모가 나를 선택한 게 아니고 내가 삶을 선택했거든요. 근데 어떤 삶일지는 몰랐어요. 네. 그리고 내가 태어났잖아요. 네. 그렇듯이 죽음도 똑같아요. 죽고 나서 다음 삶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죽음 이후 삶은 선택할 수 있다. 네. 이런 주장을 제가 하기 위해서 이제 사후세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왜 죽음 이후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느냐. 네. 어차피 뭐 죽었다가 내가 사후세계를 확인하고 온 사람이 아니니까 이제 그거는 모든 세상의 학문이 다 가설이 학문이 되잖아요. 그렇듯이 저도 하나의 가설을 세웁니다. 그 가설은 뭐냐면 만약에 사후세계가 있다면이에요. 있다면 뭐 그거를 있다고 생각하고 살든 뭐 없다고 생각하고 살든 그건 개인의 자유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고 있기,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있다면에서 출발을 합니다. 모든 종교가 말하는 천국과 지옥은 존재할까? 네. 종교에서는 가르치는 건 뭡니까? 네. 신앙생활 잘하고 네, 착하게 살고 이러면 천국 간다. 아니고 죄 짓고 나쁜 짓 하고 살면 지옥 간다. 이게 그냥 종교의 그냥 어떤 교리든 종교는 한 뭐 몇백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들 종교를 다 들여다보면 똑같은 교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천국과 지옥이 있다. 요거예요. 네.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어야 사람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겠죠. 네. 그래서 이 종교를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은 그것도 다 사람의 철학일 뿐이고 종교적 사상일 뿐이다 이렇게 취급을 합니다. 네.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취급하고 막 그렇게 그 말하던 사람이 딱 죽었는데 진짜로 사후세계가 있어요. 아, 그러면 참 곤란하겠죠. 네.